네, 일어났습니다. 오늘 삼 일차고요. 원래는 새벽 세 시나 네 시에 올라가려고 했는데 바람이 계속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일단은, 어, 전 준비는 다 한 상황인데 가이드가, 어, 따로 오지 않아가지고 그냥 계속 텐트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일단 한번 나가보려고요. 밖에 상황이 어떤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는 상황인데 텐트 안은 눈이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눈 제가 좀 많이 털어내긴 했는데 눈이 엄청 많이 쌓였었어요. 여기 위에도. 그래서 제가 다 털어내고 텐트 안에 눈이 좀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안에 눈이 어떻게 들어간 거지? 그리고 여기 밖에 눈이 이만큼 쌓였어요. 밤새 눈이 진짜 많이 왔습니다. 어, 지금 바깥의 상황입니다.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 아, 오늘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바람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영하 한 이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해가 저쪽에서 뜨는 것 같아요. 카누 한 잔 먹겠습니다. 이제 바람도 안 부는 것 같아요. 이거 아침 먹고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근데 지금, 어, 구름이 하나도 없어요. 되게 운이 너무 좋았습니다. 딱 정상 가는 날 구름이 하나도 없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가스는 텐트 안에서 웬만하면 피우면 안 됩니다. 일산화탄소에 중독이 되기 때문에. 어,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잠깐, 잠깐은 이렇게 틀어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거를 틀어놓고 잔다거나 아니면 장시간 뭐 몇십 분 틀어놓으면은 머리가 많이 아프고 생명에 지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야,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역시 어, 높은 데 올라오니까 어, 얼굴도 부어요. 저는 보통 그렇더라고요. 높은 데 올라가면 얼굴이 좀 붓는 편이고 라면이나 과자 같은 게 팽창하거든요. 높은 데 가면은 이제 제 얼굴도 팽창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커피 마시고 이제 빵하고 아침 간단하게 먹은 다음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달걀 껍질이 얼어가지고 <laughs> 안 벗겨집니다. 껍질을 깠는데 너무 꽝꽝 얼었어요. 못 먹을 것 같아요. 좀 녹였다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Oder bei, wenn wir einpacken, die Taschen, nehmen die das, die tragen die die Zelte ab. Also wenn wir, wir schnell gehen, was passiert? Sonst fertig kaputt.
와, 해 떴어요. 바람도 안 불고 진짜 오늘 최고의 상태입니다. 최고의 상태. <laughs> View 보세요. 화장실 갔다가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너무 티엠아이긴 한데 <laughs> 여기 화장실 view예요. <laughs> 와, 진짜 날씨 너무 좋습니다. 아, 어떻게 이러지? 진짜 운이 너무 좋고 타이밍도 너무 좋았습니다. 저기가 도구바야지트입니다. 제가 출발한 곳. 차를 타고 쭉 이동을 해가지고 어, 밑에 이천이백 미터에서 캠프 일까지 삼천백 미터, 그리고 여기 캠프 이가 한 사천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Weather is perfect here. 지금 이제 장비를 착용을 했고 제 장비가 아니라 여행사에서 빌려줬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배낭, 여기다가 이제 물이랑 다운 자켓, 그리고 혹시 몰라서 라이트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행동식도 챙겼습니다. 일곱 시 삼 분입니다. 어, 오늘 이제 정상을 향해서 출발합니다. 날씨는 너무 좋고 어, 바람도 거의 불지 않습니다. 새벽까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추워가지고 좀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다행히도 바람이 안 불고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일단 컨디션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너무 행복해요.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 뒤쪽으로 경사가 상당히 심합니다. 어, 스키장 상급자 코스 정도 되는 그런 가파른 구간이 있습니다. 와, 오늘 근데 시야가 너무 좋아가지고 멀리까지 잘 보이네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 독일 커플은 여기서 잤어요. 먼저 내려간 줄 알았는데 아, 대단합니다. 여기서 잤습니다. 그리고 와, 많이 올라왔네요. 밑에 스키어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상 올라가는 길이고 상당히 가파르고 숨도 상당히 가쁩니다. 내려가는 게 문제야. 또 올라갔다가 또 언제 내려가. 근데 여기 view는 진짜 죽입니다. 아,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정상인 것 같습니다. 여기 위로는 꼭대기가 안 보여요. 와, 날씨 진짜 죽인다. 여기가 경사가 너무 가팔라가지고 어, 이제 경험이 없으면 올라가기 힘듭니다. 어느 정도 좀 고산에 대한 경험이 있어야 이렇게 단독으로 가이드 한 명 데리고 설산 고산 등반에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가이드가 더 멀어지기 전에 얼른 따라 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오니까 진짜 정상이 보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일 것 같아요. 아, 밑에 구름이 많이 꼈습니다. 내려갈 때 좀 걱정되네요. 정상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오백 미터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다 와갑니다. 저기가 아라라트산 봉우리입니다. 능선 타고 가서 저쪽에서 한 번만 올라치면은 아라라트산 정상에 올- 정상이 코앞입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힘든데, 아, 이제 거의 다 와가지고 여기다가 짐을 놓고 크램폰으로 갈아 끼고 이제 정상을 위해서 갑니다. 어, 제가 크램폰을 안 챙겨와서 가이드가 저한테 크램폰을 줬어요. 가이드는 크램폰 없이 갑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다 빙하지대여가지고 크램폰이 없으면 올라가기가 힘듭니다. 와, 진짜 높이 올라왔다. 와, 저는 옷을 갈아입었고, 어, 여기 옷 갈아입을 때 타이레놀 두 개를 먹었습니다. 머리가 약간 띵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어, 여기 거의 오천 미터 정도 올라왔거든요. 어, 오천 미터 정도 올라오니까 약간 고소가 살짝 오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타이레놀 두 개를 먹어서 그런지 먹자마자 그냥 바로 괜찮아졌어요. 가이드가 계속 재촉을 하네요. 제가 사실은, 어, 저쪽에서 그만하자고 말을 했거든요. 내가 크램폰도 안 챙겨왔고 사실 나는 정상에 오르는 게 목표가 아니라 그냥 이만큼 내가 즐겼고 여기까지 왔으면 좋다, 어, 좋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하, 가이드가 내 거 크램폰 빌려줄 테니까 여기 바로 코앞이니까 너 올라가야 돼 그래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좀 아깝긴 해요, 여기서 돌아가기에는. 얼른 따라서 가도록 할게요. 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후, 저를 끌어올렸어요. 제가 한 올라가다가 한 열 번을 포기하고 싶었는데, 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후! 여기, 아, 진짜.
와, 저기는 작은 아라라트산, 저기가 삼천백 미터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쪽에서 올라왔고 이제 스키어들이 지금 뒤에 따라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은 아르메니아 국경이고 저 뒤쪽은 또 이란 국경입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음성이 잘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세계 일주를 시작하고 가장 행복한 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살면서 어, 이렇게 성취감이 큰 경험이 물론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아마 단연 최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몸도 안 만들어졌는데 제가 올라오면서 체력이 너무 떨어져서 어, 내려갈 수 있을까, 내려갈 체력을 또 남, 남겨놔야 되는데 그 체력이 다 떨어진 것 같아서 중간에 포기를 몇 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 봉우리만 하나만 더 지나가보자, 하나만 더 지나가보자 하다가 이제 저쪽, 저쪽 봉우리까지 왔는데 어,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 봉우리는 다 빙하입니다. 빙하. 다 얼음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크램폰이 없으면 올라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올라올 때 짐을 못 챙겨가지고 크램폰을 빼놓고 왔는데 가이드가 <laughs> 자기 거 쓰라고, 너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코앞인데 안 올라갈 거냐고 어, 저를 거의 끌어올렸습니다. <laughs> 예, 아, 너무 고맙네요. 성취감이 엄청납니다, 진짜. 와, 여기가 아라라트산 정상입니다. 어, 높이는 오천백삼십칠 미터입니다. 지금 입, 입이 얼어가지고 말도 잘 안 나와요. 지금 구름보다 한참 위에 올라와 있고 오늘 진짜 운이 좋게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곧 방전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키어들이 내-, 올라오고 있고 어, 이 사람들은 또 금방 내려갈 거예요. 스키를 타고. 이제 저랑 이 가이드는 이제 내려가는 게 문제죠. 오늘 완전히 밑에까지는 안 내려가고 어제 캠프 투에서 텐트를 친 상태 그대로 있거든요. 텐트가. 음, 아마 내려가면은 해가 거의 질 거예요. 해가 지기 전에 내려가서 텐트 투에서 하루 더 자고 그 다음날 이제 밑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네, 이제 너무 추워져서 온도가 떨어지기 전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상에서 내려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빙하 구간이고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했듯이 크램폰이 꼭 필요하고, 사실 내려갈 때 제가 힘이 없을까봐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다행히도 어, 잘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인간은 생각보다 더 강합니다. 생각보다 더 강한데 그거를 쉽게 포기하느냐 아니면 좀 더 참아보느냐, 그 둘 중 하나예요. 근데 그렇다고 포기하는 게 나쁘거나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자기가 정 힘들면 포기할 줄도 아는 것도 현명한 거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누군가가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도움을 주는 건 참 큰 행운이겠죠. 그리고 일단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어, 참 행운이 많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는 또 강풍이 불고 날씨가 안 좋아진다고 하는데, 아, 오늘 딱 정상에 올라왔다가 이제 내일 어, 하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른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려가는 게 더 무섭네. 아, 배고파. 일단은 빨리 내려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배고픕니다. 물도 다 먹어가지고 지금 가다가 얼음 조각 있으면 하나씩 주워 먹고 있거든요. 이 와중에 구름은 너무 예뻐. 와. 어, 무사히 정상에 갔다 와가지고 베이스 캠프에 왔습니다. 얼굴이 다 탔네요. 진짜 꼴이 말도 아닙니다. 오자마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소세지 구워 먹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일단 이거 소세지 하나 먹고 라면을 끓여 먹을 예정입니다. 라면 너무 먹고 싶어. 라면을 다 끓였습니다. 소세지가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냄비가 구멍이 났어요. 그래서 밑에서 물이 한 방울씩 셉니다. 역시 라면이 짱.